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 삶 가운데 가득 채워달라고 이 시간 고백하겠습니다. 날 채워주소서, 날 만져주소서, 날 일으키소서. 지금 이 시간 끝없는 주님의 생명수로 나의 영혼에 부으소서. 날 주소서, 날 만져주소서, 날 일으키소서. 주 볼 수 있게 세상에 누구도 채울 수 없는 나의 영혼을 채우소서. 나의 영혼을, 나의 영혼을 채우소서. 이 시간 기도하기는 하나님의 뜻을 보고자 하오니 다른 것에 마음 뺏기지 아니하고 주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열심히 감사합니다. 세상 속에서 할 일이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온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갈급한 마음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내어놓을 수 있는 그 믿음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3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13절로 17절 말씀. 요한일서 2장 13절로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요한일서를 살펴보면 하나님을 알아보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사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인생이 얼마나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의 말씀도 사도 요한은 힘있게 사람들에게 선포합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상은 누구인가요? 그것은 아이와 어른을 구별하지 않고 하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는데 아이에게도 말하고 청년들에게도 말하고 아비들, 어른들에게도 말합니다. 13절로 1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사도 요한이 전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아비라면 나는 청년도 아니고 청년이 아니고 아이가 아니니까 청년에 대한 아이에 대한 그 명령을 면제받는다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올바른 태도는 이것입니다. 각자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지 알아서 본인도 행하고 자녀들이나 젊은이들에게도 거기에 맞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악한 자를 이기라는 것으로 이 조금 다소 긴 말씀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뭐요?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두 번째, 악한 자를 이기라 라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태초로부터 계신 분으로 우리를 주관하시는 큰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악한 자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이기라고 하셨는데 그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악한 자를 힘으로 누른다고 해서 악한 자를 이기는 일이 될 수 있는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방식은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승리, 믿음의 승리의 모습과는 다릅니다. 성경에서의 승리는 악한 자가 선하게 되는 것을 승리라고 가르칩니다. 악한 사람을 힘으로 눌러서 이긴다면 어느 악한 개인이 제압당하는 것이고 그것밖에 안 되는 것이고, 힘으로 눌러서 이긴 사람이 또 다른 악한 사람이 되는 것밖에 안 되므로 결국 악한 것의 승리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악한 자를 이긴다고 접근을 했는데요. 힘으로 누르는 원리로 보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왜 힘으로 누르는 것이 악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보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결코 힘으로 눌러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그게 예외가 될 수 있는 것은 자연 현상에 대해서는 탁 명령하죠. 하나님의 권세를 드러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타내는 일은 있으나 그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면 결코 힘으로 막 눌러가지고 그렇게 폭력적이고 억압하고 그런 일 없이 예수님이 역사하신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길, 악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 되죠. 성경에서는 악한 것은 그 모양이라고 취하지 말라 합니다. 하나님은 어둠이 전혀 없는 빛이신 것처럼 우리의 모습도 빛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옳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를 빛의 목표로 잡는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빛의 인생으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강력하신 분이시지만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는 거룩한 삶이 이어진다면 우리는 악한 자를 선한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즉 하나님의 사명에 참여할 수 있는 그 거룩한 삶이 됩니다. 악한 자를 이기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악한 자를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15절로 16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악한 자들을 이기기 위해서 15절로 16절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세상과 하나님은 함께 있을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16절을 보면 왜 세상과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는지 세상에 있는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먼저 세상에 있는 육신의 정욕입니다. 육신을 목표로 하는 사람은 이기적인 사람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왕이 되고자 하는데 그 사이에서, 그 세계에서 어떻게 사랑을 행하며 섬길 수 있습니까? 다음은요, 안목의 정욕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그것에 올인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무관심해지는 현상이죠. 사람의 눈에 잘 보이려 하고 사람의 눈을 속이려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죄인의 삶에 불과합니다. 끝으로 이생의 자랑은 역시 서로 사랑할 수 없는 저주의 인생인데 서로 자랑하기 위해서 무한 경쟁을 하는데 어떻게 그 사이에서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정체입니다. 안목의 정욕, 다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우리의 죄된 것을 더욱더 확대해서 보여주는 그런 내용들이죠. 앞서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먼저 육신의 정욕, 즉 서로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안목의 정욕, 눈으로 보기에 불편한 것, 그리고 작은 것은 무시하고 크고 화려한 것만 중요하게 생각해서 정말 진정한 사랑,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계의 자랑은 서로 자신의 것을 자랑하려고 해서 서로 사랑하기보다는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리고 자신이 주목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래서 영원한 세상이 불가능하다 하는 것을 성경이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 왜냐하면 그분은 영원한 왕이 되시지만 그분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자신의 왕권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사람은 막 복종해야 되고 막 그 앞에 조아려야 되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왕 되신 그 하나님께 붙어있고 그 사랑, 우리에게 아낌없이 쏟아주시는 그 사랑, 그 안에 거하려고 하면 아낌없이 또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 그 원리가 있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사람에게 만물을 다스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왜 우리에게 이 힘들게 세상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들 때, 사람 만들어가지고 우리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라고 창세기 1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막 왕 노릇해가지고 사람들을 막 부담 주고 군림하고 하려고 그런 것이 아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아낌없는 그 사랑, 당신의 그 왕권을 주시기 위해서.
일하신 것을 다시금 묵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분의 능력을 능가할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분 안에 역시 이 살기 어려운 세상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 세상도 결국엔 멸망이 옵니다. 그분 안에서 말이죠. 마지막으로 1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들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정욕도라고 나와 있는데요. 정욕 세 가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읽었는데, 세상도 결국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아멘. 세상은 언제나 멸망을 기다립니다. 인간도 언제나 죽음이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참여하는 영광이 됩니다. 그것은 어떻게 나타나죠? 부활로 나타납니다. 세상도 끝이 있고 우리의 인생도 끝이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다시 부활한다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가 잘나면 칭찬하고 못나면 비난하고 차갑고 냉정한 곳입니다. 이용일만 하면은 막 치켜세우죠. 그러나 하나님은 초라한 우리의 모습조차 안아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초라한 모습을 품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랑할 만큼 크고 무한하신 능력을 가지고 계시지만 결국 우리의 믿음을 세상 가운데 자랑하십니다. 자, 봐라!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안다. 나를 주목하고 있다. 근데 행복하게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세상 앞에 자랑스럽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경 속에 많은 의인들을 하나님은 소개해 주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능력의 길을 살고 있고 행복 가운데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고마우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승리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조차도 못 믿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